자, 오늘 하나님 말씀 잘 들으시고 마음에 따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이 예배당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우리 마음에도 함께 하는데 의식과 생각과 마음으로 잘 순화하셔라. 하나님의 임재. 여러분, 우리는 체험해야 알아요. 체험해야. 여기는 제가 여러분 뭐가 잘나서 제가 하나님을 만났겠어요. 하나님, 나 그냥 하나님 알고 싶어요. 하나님 일을 하고 싶어요. 그렇게 구하고 새벽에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고 마음으로 집중했더니만 음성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줘요. 하나님의 신이 여러분 우리 육체 속에 이 마음은 여러분 하나님의 그 깨달음과 감동이 있으면 여러분 우리는 너무너무 작아져요. 작아지면서 어떤 마음가 주냐면은 답이다. 복종한다. 복종한다. 복종하고 예 하나님, 이 인생 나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너무 욕심부리고 고집부리고 아무것도 아닌 자존심 때문에 나만 위해서 살았군요 하면서 예, 예 하면서 순종하는 그런 마음까지 하나님이 주셔요. 그러면서 믿지 않았던 게 믿어지게 돼. 믿음을 주셔. 소망이 있게 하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셔. 내가 염려 걱정하던 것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에게 맡기는 그런 마음도 하나님이 주셔요. 근데 성령이 임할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나 같은 이 죄덩어리 아무것도 아닌 거다라고 깨달으면서 나보다 회개한다.
회개한다.
통회한다.
통회한다.
내 죄성이 막 깨달아져요. 입으로 생각으로 내가 지금 살아온 과거들이 아무것도 아니요. 하나님과 다 어긋난 삶만 살았어. 그런 회개가 막 깨달아져요. 그 시작이 돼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군요. 이 자녀도 이렇게 사는 것도 이런 가정도 이런 남편도 이런 아내도 이런 모든 것 하나님이 주셨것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 주셔요. 마음속에 따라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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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한 마음을 이 배에서부터 막 일어나서 감사하지 못한 것도 막 회개하게 하시고 주일날 되면은 하나님이 세우신 목사님을 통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 구원과 준비하고 예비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헌금 드리고 헌실 드리고 봉헌하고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으로 다시 가서 때가 차서 이스라엘 땅에 다윗의 자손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서 사람들한테 그 권능과 성령과 치료함과 구원과 하늘나라가 이루어짐과 인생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왜 살아야 되는지, 어디로 가는지 하나님이 그 많은 기대와 소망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통해서 동서남북 지구에 사는 수억의 인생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살아가야 되는데 지옥으로 지옥으로 멸망으로 멸망으로 자기 인생만 알고 죄 가운데 죄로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이 예수님이 이제 하늘나라로 승천하셨는데 승천한 것을 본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였는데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치심과 같이 먹고 마시고 있는 제자들이 12명인데 한 사람이 없는데 우리 여기 2명 맛디아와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다. 해서 이제 집이 뽑았더니만 마침 맛디아라는 사람이 뽑혀서 예수님 제자 자리에 임해서 함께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는 그런 게 시작된 거예요. 예수님이 40일 동안 예수님 제자와 많은 사람들한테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증인들아 그것을 체험하게 보여주고 나서 이제 열흘 동안 또 예수님은 승천하셨다. 우리 함께 모여서 기도하자. 그날이 바로 이제 오순절 날이에요. 오순절. 예수님이 부활하고서 50일 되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한 곳에 모였어요. 모인 사람들은 지금 진리가 뭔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 그런 사모하는 마음과 예수님이 그 주 같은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기다려라. 성령을 받아야 된다. 너희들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못한다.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열흘 동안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바람이 아니요. 두렵기도 하고 홀연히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여 120문도가 거기에 예수님 12 제자가 모여서 하나님, 이제는 때가 돼서 이 지구에 이 이스라엘 땅에 구원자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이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서 기도하고 보내주신다고 하는 성령의 은혜를 하나님의 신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3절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여러분, 우리 지가 지금 예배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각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성령으로 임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 생각, 걱정, 근심, 이것저것 복잡한 거 여러분 하나님 전에 와서는 제발 좀 하지 마세요. 따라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진리를 알게 해주세요.
진리를 알게 해주세요.
그런 빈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늘 와야 돼요. 어? 그런 마음으로 와서 기도할 때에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여러분, 하나님의 신이 임하면 여러분 다 합시다. 말이 바뀐다. 사상이 바뀐다. 여러분들이 어떤 말을 많이 하세요? 여러분 마음이 지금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그거에 갈급하고 답답해야지. 답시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거기 집중해야지. 하나님 신이 지금 이렇게 많은 꽃과 열매와 산과 들에 저 생물들은 지금 자라고 자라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를 먹여주기 위해서 저렇게 꽃이 피고 푸르게 자라고 있는데 내 마음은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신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런 여러분, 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나 때문에 속상하고 내가 나를 모르고 그러니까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자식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임재라는 설교는 여러분 이 육체 속에 각 사람이 하나님의 신으로 임해야 돼요. 성령의 충만하면 여러분 돈도 못 벌고 귀에 미쳐가지고 여러분 미칠 것 같아요. 여러분 잘못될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집중할 뿐만 아니라 세상 내 주어진 일, 직장 일도 여러분 더 기쁘게 책임있게 성실하게 더 잘하는 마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에 다 충만해야 돼요. 여러분 자녀들 밤 11시 12시에 와서 그렇게 돈 벌려고는 애쓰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집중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혜도 마음 중심에 주어서 그 진리를 이루게 하고 건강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자녀들 책임져 주시고 그 마음 영혼이 잘 되는 것 같이, 아, 하나님이 주셨구나, 감사하구나, 이런 부모, 이런 자식, 이런 나라 귀한 줄 알고 감사하고 기쁘고 그게 먼저 가득 차야 살 동안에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사는 중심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이 임재해 있어야 그 기쁜 것을 깨닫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성령 충만은 기도하게 하셔요. 기도하게. 답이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예수님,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고 선물로 여러분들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2장 11절에 보면은 예수님 제자들이 하나님의 임재 성령에 받는 것을 보고 막 사상이 바뀌고 방언을 하고 말이 바뀌는 걸 보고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우리가 듣고 보고 있다, 그런 표현이 나와요. 야, 하나님이 어떻게 하려고 저 갈릴리 예수님 제자들과 120명 문도들이 예수 부활을 보고서 기도했더니만 방언으로 말하고 성령이 충만해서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그러면서 14절에 이제 베드로가 설교하는 거예요. 요엘서 2장 28절. 이 말세에 구원자 예수님이 오시고 남중과 여중한테 성령의 세례를 주어서 자녀들이 예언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는 꿈을 꾸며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회개하고 주의 이름을 불러 구원을 받으라. 회개하고 회개하고 주의 이름을 불러서 구원을 받으라. 자, 결론은 뭐냐? 하나님의 신이 왜 임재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왜 충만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저를 왜 만나주느냐? 목적은 그거예요. 먼저 나를 구원시키고 복음 전하라고. 여러분들을 왜 지금 교회 나오게 하고 예배 드리게 한지 아세요? 하나님이 불렀대. 불렀으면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왜 불렀냐? 답이다. 복음 전하라고. 구원 받으라고. 그래서 로마서 말씀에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답이다. 예수여, 예수여, 예수라는 말은 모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나를 죄 많은 세상에서 죄덩어리 나를 구원하고 용서할 자. 그 이름이 예수요. 예수님 제자들이 지금 왜 모여서 오순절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느냐? 하나님, 주의 놀라운 영화로운 날이 하늘나라가 이루어지기 전에 이 땅 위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하나님의 성령을 주셔서 전도하고 복음 전하고 예수님을 알려서 땅끝까지 이 나라 저 나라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복음 전하는 건 나는 못합니다. 은혜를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지혜를 주어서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전도서 12장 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흙은 땅으로 가고 영은 주께로 가기 전에 기억하라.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시편 150편 6절 말씀에 답니다. 호흡 있는 자마다 호흡 있는 자마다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생명을 주어서 이렇게 호흡이 있을 때, 살아있을 때, 육체가 땅으로 가기 전에, 영이 하나님께로 가기 전에 살아있을 동안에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죄인임을 알고 회개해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성령과 하나님의 임재를 알아서 예수를 불러서 구원받아라 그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2장 오순절날 성령을 받은 예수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다 흩어져 가지고 며칠 전에 죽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하나님이 예언자를 통해서 인류를 땅끝까지 이제 복음 전하고 모든 사람들을 구원할 하나님이셨다. 구세주였다. 길과 진리와 생명이었다. 이것을 담대하게 담대하게 전하고 전한 일이 사도행전 오순절 이날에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 충만 받은 예수님 제자들과 사도와 120분들을 중심으로 시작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예배드리는 대흥교회까지 여러분의 이 귀에까지 마음에까지 전하고 전하고 이 영생 복음이 들어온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막 깨달아져야 돼요. 그 부모의 사랑, 그 가족의 사랑으로 이만큼 사는 거 하나님이 키워주시고 이만큼은 살게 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시대가 이만치 돼서 이런 일, 이런 사건, 이런 사람을 보내주어서 이만큼 살게 한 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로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자녀들을 하나님이 이제 축복해 주시고 좋은 사람, 믿음의 사람, 일거리, 물질도 사람도 하늘 문을 여시고 은혜를 주셔야 축복의 자녀로, 존귀한 자녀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자녀로 축복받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권사님들은 하나님 누군지 배우고 알고 순종하고 예배 잘 드리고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만치 그게 더 빨리 바르게 깊은 은혜를 받는 축복의 자녀들로, 축복의 나라로, 민족으로, 이 교회로 축복해 줄 줄로 믿습니다.